좋아하거든요. <laughs> 그대 이름은 장미. <laughs> 아저씨, 이거
뭘 또 가져와요?
아유, 심느라 힘드셨잖아요.
아니, 뭘 가져와요 또. 아유, 저도 목이 타는데.
그러니까 딱이잖아.
예, 생각하고 잘 가주셨네.
그리고 요거는 오늘 제가 생초콜릿 만들어 봤는데, 예, 이거 엄청 맛있어요.
예, 만드신 거요? 예, 잘 먹게요. 예, 예, 잘 맛있게요.
커피랑. 우리 마당에 이렇게 텃밭 하려고 비닐 다 씌워놨잖아요. 근데 여기다가 옆집 우리 또 사장님께서, 예, <laughs> 커피 드린 그 사장님께서 이렇게 모종을 심고 남으셨다고 또 무료로 이렇게 나눠주셔가지고 <laughs> 저희도 며칠 뒤에 심으려고 했는데 마침 잘 돼가지고 여기다 좀 심어 보려고요. 이따가 또 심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. 오, 여기 비료를 뿌려줬던 게 막 보인다. 여기에다가 모종을 쏙 놓고, 자, 이제 옆집 아저씨가 좀 모종을 다 심었어요. <laughs> 예쁘죠? 아하. 그리고 나머지 한 요 세 군데는 고추랑 다른 작물을 심을 생각인데 지금 왜 안 심냐면 양평은 아직도 밤에 좀 추워요. 그래서 오월 초쯤에 심어야 얘네들이 무럭무럭 추위를 안 타고 잘 자랄 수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건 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심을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상추한테 물을 듬뿍 듬뿍 줘야겠죠? 예, 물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라. 참고로 이 상추가 잘 자라면 어, 맛있게 뭘 싸 먹으면 좋을까나? 음, 음, 숯불, 숯불 삼겹살, 숯불 돼지 목살. 그러네요. 야, 음, 상추 딸 거야. 아. 여기, 여기, 여기.
안녕. 음, 냄새 너무 좋아. 음. 꽉꽉꽉 꽉꽉꽉. 먹어봅시다.
아, 나 배고파.
그러니까 너무 많이 심으면 감당이 안 돼.
응.
저기가 꽃받침은 이쁠 것 같긴 하더라.
응. 고추는 끝이잖아, 여름에.
아, 꼭 하나씩 남기는 한국 사람이야.